大家好, 안녕하세요. 윰쌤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중국어의 한어병음을 살펴볼 건데요. 자, 우리 한어병음은 총 세 가지 요소로 이루어져 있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음의 높낮이를 나타내는 성조가 있었고요. 자, 두 번째는 음의 끝소리를 결정하는 운모를 배웠습니다. 자, 오늘 이어서 공부할 내용은요. 중국어의 첫소리를 결정하는 성모입니다. 자, 여러분 스케치북과 종이를 준비하셨나요? 그럼 저와 같이 함께 쓰면서 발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波, 波, 坡, 坡, 摸, 摸, 佛, 佛. 네, 좋습니다. 자, 이 네 가지 소리는요, 뒤에 오어를 붙여준 이유가 있어요. 자, 이 B, P, 미, 피 소리는요, 뒤에 있는 오어와 가장 많이 호환되는 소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짝꿍 소리로 오어를 붙여서 한번 써봤습니다. 자, 두 번째 소리는요, 으어 소리와 함께 쓰면서 소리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뜨어, 뜨어, 트어, 트어, 느어, 느어, 르어, 르어. 좋습니다. 자, 다음으로 내볼 소리도 마찬가지로 으어로 한번 소리내 보도록 할게요. 끄어, 끄어, 크어, 크어, 흐어, 흐어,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원래 알파벳이 가지고 있는 소리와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쉽게 익힐 수 있는 소리라고 생각이 되고요. 다음에 배워볼 소리는요, 조금 소리가 다르기 때문에 주의해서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와 함께 같이 소리를 내볼 거예요. 자, 따라서 읽어주세요. 지, 지, 치, 치, 시, 시. 좋습니다. 자, 여기 있는 소리는요. J는 지읒 소리, 지 소리가 나고요. Q는 치읒 소리, 치 소리를 냅니다. 자, 그리고 X는 쌍시옷 소리, C 소리를 내기 때문에 조금 더 센 발음으로 소리를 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소리 내볼게요. 지, 치, 시. 좋습니다. 자, 지금 발음한 발음과 굉장히 비슷한 발음이 있어요. 자, 저를 따라서 읽어볼게요. 즈, 츠, 스. 자, 역시 마찬가지로 지읒 소리, 치읒 소리, 쌍시옷 소리를 내기 때문에 비슷하게 들릴 수 있지만 뒤에 있는 I가 여기서는 묵음이기 때문에 이 소리를 읽지 않고요. 으 소리로 읽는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즈, 츠, 스. 자, 비슷하지만 조금 다르죠? 자, 두 개를 비교해 보면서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 즈, 치, 츠, 시, 스. 네, 이 두 음의 차이를 아시겠죠? 자, 다음은요. 우리 Z, C, S 뒤에다가 혀를 구부려서 읽어줘라, 권설음으로 소리를 내라 라는 뜻을 가진 H를 붙여서 한번 소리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발음은요, 중국어 중에서도요, 난이도가 있는 발음이기 때문에 선생님의 발음을 잘 듣고 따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역시 마찬가지로 뒤에 있는 I는 이 음이 아니고요, 으음으로, 묵음으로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를 따라서 읽어주세요. 즈, 치, 시, 즈, 츠, 시. 듣기만 해서는 이 소리를 정확히 따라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입모양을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권설이라는 거는 혀를 구부리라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입천장에 닿지 않게끔 혀를 구부려서 유지시키면서 권설음 소리를 내주시면 되는데요. 처음에 소리를 구분할 때만 혀끝이 살짝 입천장에 닿았다가 소리를 내고 난 후에는 수평으로 유지하면서 소리를 유지시켜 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소리 내볼게요. 즈, 즈, 츠, 츠. 자, 마지막 소리 쉬는요, 입천장에 닿지 않고 소리를 낼 수도 있습니다. 쉬, 쉬. 좋습니다. 잘 따라해 보셨나요? 자, 중국어에서 가장 어려운 발음이기 때문에 이 발음만 넘으시면은 중국어의 모든 발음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우리 마지막으로 하나의 권설음을 더 배워볼 건데요. 바로 이 쉬, 쯔, 츠, 시 음처럼 소리를 내되 앞에 있는 소리를 리을 발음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 발음도 한번 같이 연습해 볼게요. 르, 르. 네. <laughs> 자, 네. 정확하게 발음하기가 쉽지 않은 음이에요. 자, 이 음을 조금 더 쉽게 발음하기 위해서는요, 이 위에 있는 쉬 음에서 넘어가시면 조금 더 쉽게 발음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쉬, 르, 쉬, 르. 좋습니다. 자, 뒤에 있는 이 음만 한 번 더 연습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쯔, 츠, 시, 르. 네, 잘하셨어요. 자, 여기까지 중국어의 모든 성모를 한번 공부해 봤는데요. 자, 어떤 소리가 가장 어려우셨나요? 당연히 뒤에 있는 쯔, 츠, 시, 르 발음이 가장 어려우셨겠죠? 자, 여기 있는 이 음은 오늘 한 번에 완성될 수 있는 발음은 아니에요. 저도 처음에 중국어를 공부할 때 이 발음을 한 달쯤은 정말 열심히 노력해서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 선생님이 한 번 발음이 굳어지면 나중에는 고치기가 힘들다고 말씀을 하셔서 처음에 정확한 발음을 내려고 많이 노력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자, 여러분도 이 쯔, 츠, 시, 르 발음은요, 녹음을 열심히 들어보시면서 최대한으로 중국인과 같은 발음을 내야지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중국어의 모든 성모를 한번 살펴봤고요. 자, 이제부터는 우리가 배웠던 성조와 성모와 운모를 사용해서 음절을 만들고 그 음절을 계속해서 읽어보는 연습을 하실 거예요. 처음에 병음에서 한자로 넘어오실 때 연습이 부족하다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먼저 음절 연습을 좀 확실하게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여기 미니 스케치북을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이 미니 스케치북 안에는 여러 가지 소리를 가지고 있는 음절이 들어 있습니다. 자, 우리 위에 표시되는 추천 영상으로 가셔서요. 자, 이 미니 스케치북으로 음절 연습, 읽기 연습을 충분히 하신 후에 우리 다음 시간부터는 본격적으로 중국어의 한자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한어병음 따라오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 마지막 연습까지 한 번 더 짜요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내일도 파이팅입니다. 大家再见。